잘 자랐네.
고추 모종 한 지가 언?
한 십오 일, 이십 일?
야,
십오 일에서 한 이십 일?
엄청 컸네.
그렇지. 이쁘게 잘 자랐지.
짱이다.
응.
봄이다잉.
응, 봄 되니까는 애들이 아주 햇빛 받아서 잘 크네.
쭉쭉 커라.
응. 안녕하세요. 시골살이 티제이입니다. 아, 벌써 봄이네요. 따뜻하고 좋습니다. 이 지금 고추 모종을 저희가 지금 한 지가 한 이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저희 동네가 좀 추워서 그런지 지금 이게 볕 잘 드는 데는 않지만은, 어, 이렇게 아주 많이는 안 크고 딱 적당하게 큰 것 같습니다. 지금 한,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란 것 같거든요. 지금 잎, 잎으로 보면 요 떡잎 나와 있고 두 번째 잎 나왔고 이제 세 번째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줄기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아, 지금 한 판에 육십 개, 이제 육십 개짜리 포트 이제 우리가 이제 잘라서 육십 개로 이제 만든 건데요. 한 포트에 한두 개 빼고는 거의 다 나왔어요. 매운 청양고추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일반 고추인데 아주 잘 나왔습니다. 우리 고추 근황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요. 아, 제가 일 년 전쯤에 그 부추하고 달래하고 파 한번 심어서 평생 먹는다고 그랬었잖아요. 틀밭에다 제가 이렇게 심었었잖아요. 아직 삼월 달이기는 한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여기 지금 강원도라 다른 지역보다 좀 추워서, 어, 이렇게 좀 더디 나오기는 해요. 그래도 한번 심어 놓은 게 부추 같은 경우에는 삼 년째 이제 먹는 거고요. 그리고 달래는 이 년째, 그리고 파도 삼 년째입니다. 한번 우리 틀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예.
가봅시다.
고추가 여기다 짱. 응.
사 년 전쯤에, 어, 이렇게 만들어 놨던 이제 틀밭이고요. 지금, 음, 보시면은 파하고 대파죠. 이제 대파하고 저쪽 끝에가 이제 부추, 그 다음 칸이 이제 달래 이렇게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 한번 세밀하게 좀 볼게요. 요 파는 작년에 이제 밭에서 겨울 되기 전에 이제 제가 이쪽에다 심어 놓은 건데, 어, 보통 한 영하 십 도에서 영하 십오 도를 이제 유지하는 동네거든요. 다 죽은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또 봄 되고 날 따뜻해지니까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파를 이렇게 솎아 가지고 이쪽에다가 다시 심어 주려고 지금 이렇게, 어, 파헤쳐 놨어요. 흙을. 이렇게 하는 김에 거름도 좀 하려고 합니다. 여기도 이제 밭이 있죠. 예, 여기도, 어, 듬성듬성 이제 심어 놨었어요. 제가 삼 년 전에. 근데 지금 파가 올해도 여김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요 파가 이렇게 나오다가 이제 꽃을 이렇게 나오잖아요. 파꽃이. 그러면서 이제 씨가 떨어지거든요. 그 씨가 이제 떨어지면 그게 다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 여기 보면 작은 애들 있죠. 얘네들은 씨로, 씨로 나온 겁니다. 씨로.
그래서 밭에다가 이렇게 한정적으로 키우다 보면 씨가 또 떨어져서 또 파가 나오고 씨가 떨어져서 파가 나오고 무한대로 계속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어, 그리고 보시면 이게 바람이 불 때 씨가 이제 날렸나 봐요. 요 틀밭 바깥쪽에 이렇게 살짝 돌 있는 부분에도 이렇게 나왔고요. 보시면 이쪽도 보이시죠? 예. 여기도 이렇게 파가 이제 나왔고, 요 바람이 좀 많이 불었었나 봐요. 이쪽에도, 이쪽에도 씨가 날려가지고 이렇게 이제 파밭이 형성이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부추를 이제 처음부터 심었던 밭인데요.
네.
네, 풀밭입니다. 이게 지금 또 봄이 되니까 이렇게 이제 풀들도 이렇게 자라나고 있고요. 어, 이 부추가 한겨울에는 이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허옇게 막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부추가 얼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말라가지고 이제 이렇게 죽은 상태입니다. 이게. 근데 날이 지금 따뜻해지니까 지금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음.
뭐 잔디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지금. 요게 이제 작년에 여기서 이제 파릇파릇하게 있었던 이제, 이제 부추, 부추인데 여기 지금 말랐어요. 이렇게 말라 있고 그 위에 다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요쪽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거름 조금 뿌려주면 얘네가 또 확 올라옵니다. 처음에는 여기만 부추가 있었어요.
맞아.
근데 제가 이제 이게 이만큼 커지니까 잘랐어요. 이걸 다 캐가지고 통째로 캐가지고 이렇게 나눴어요.
응, 응,
뿌리를 나눠서 이쪽에다가 심고 이쪽에다 심고 이쪽에다 심고 이쪽에 심고 이쪽에 심었는데 이 여섯 군데가 지금 다 지금 자랐고요. 그리고 나중에 어, 이쪽에다 네 군데에다가 더 심을 예정이에요.
응,
하나, 둘, 셋, 넷.
응.
그러면 정말 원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부추.
피를 맑게 해준대.
아, 그래?
응, 응, 응.
어, 정말 좋은 거네. 우리한테 진짜 필요하네. 요 지금 이게 실파처럼 이렇게 나온 애들 있죠?
응.
요거 다 달래입니다. 요거. 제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씨를 뿌렸었지 뭐 이게 심고 그러진 않았었는데 이게 지금 이 년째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응. 엄청 많아.
음, 그래갖고 겨울에는 또 많이 뽑아 먹고 또 여기다가 무를, 김장무를 또 몇 개 심을 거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 김장무 한 열 개에서 한 열두 개면 이제 김장무를 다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구멍 뚫린 데는 이제 무를 심었던 자리입니다. 이제 좀 이렇게 메꿔줘도 되고 뭐 하는데 이게 전부 지금 여기 퍼렇게 지금 나와 있는 애들이 다 달래예요, 지금 전부. 그러니까 여기는 개체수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게 이 년 전에 여기다 달래를 이렇게 심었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씨가 맺더라고요. 그리고 까매져요, 씨가. 그러면서 그게 제가 걷어가지고 이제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도 있지만 여기서 또 떨어진 애들이 있어요. 걔네들이 다시 이렇게 자란 겁니다.
응,
지금은 이 틀밭에 전체적으로 지금 퍼졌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캐볼까요?
응. 응, 응, 해보세요.
달래를 이렇게 한번 살살살살 이렇게 캐보면 요 달래 이거 지금 먹을 수 있습니다.
콩실 하나로 한번 뽑아주세요.
캐가지고 어, 어우, 깊이, 깊이 묻혔네요.
응. 진짜 되게 깊어.
우와, 엄청 깊네.
응.
근데 틀밭은 이게 저기 흙이 보드라워서 손으로 해도 이렇게 돼요.
응.
근데 깊이 묻혀서 좀 많이 파야 될 것 같습니다.
손가락으로.
예, 요렇게.
야, 달래다.
예, 달래지요.
어.
예, 요렇게 달래가 잔뜩 있습니다. 예, 큰 거를 캐야 돼요. 이거 아직 작은 애들은 덮어주겠습니다.
응. 달래장 만들어서 먹어야 돼.
그렇지. 이 달래장 만들어서 먹고, 또 된장국 있잖아요.
응. 맞아, 맞아.
된장국이 달래 된장국 정말 맛있거든요.
음.
예.
아유, 이쁘다.
어, 요것도 다시 묻어주겠습니다.
야, 통통해. 어.
큰 거 캐면서 요거 다시.
그래, 작은 애.
예.
들어가. 들어가 있어.
이렇게. 예. 요 정도 싸, 요, 요거 하나면, 어, 간장 양념장 만들어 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응. 응.
요거는 캔 김에 우리가 가져가서 그 장을 한번 만들어 먹겠습니다.
응.
예. 이렇게 비교하시면 제 팔뚝 많았죠?
어머.
예, 제 팔뚝. 예, 사이즈가 제 팔뚝 사이즈입니다. 예. 예, 요렇게 큰 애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얘 이제 요 사이즈가 이제 얘도 이제 크고 큽니다.
응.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부추도 한번 이렇게 심어 놓으면, 어, 평생 먹는데 또 더 넓어집니다. 이게 가면 갈수록 더 넓어지면서 평생 먹을 수 있고요. 여기에만 이제 달래 씨를 뿌렸었는데 그게 쫙 퍼졌어요. 여기 한 번에.
음.
한 번 심으면 그냥 평생 먹습니다. 평생. 그것도 양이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평생 부추, 달래, 파를 살 이유가 없습니다. 뭐 특별한 일 아니면, 예.
멀리 캐러 갈 필요도 없어.
예, 바로 이렇게 틀밭에다가 조성해서 이렇게 하시면 괜찮습니다.
달래. 응. 응.
예. 그러면 다음에 또 한 번 심어서 평생 먹을 수 있는 것이 또 뭐가 있는지 또 갖고 와 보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동네 아줌마들 운동하신다.
아유, 파가 또 나왔어. 여기도 이제 이게 나올 건가 봐.